다음 삼각형 넓이입니다. 중3 거. 각이 주어졌을 때는 이렇게 쓰는데 항상 아무튼 양 끼인 변하고 끼인 각의 사인 값만 알면 넓이를 계산할 수 있죠. 그래서 2분의 1 AC 사인 B 계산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도 끼인 각이니까 2분의 1 이게 8 곱하기 사인 30도 한 거예요. 사인 30도. 그죠? 이게 얼마예요? 얘가 2분의 1이니까 약분하면 4죠. 또 이게 약분하면 3이 12루트 3이죠. 아무튼 높이는 이거에다 사인 값 곱하니까 사인 60도에다가 곱하기 4루트 3 해야 돼요. 이 값이 2분의 루트 3이니까 4루트 3이니까 약분하니까 6이 되죠. 높이가 6이고 밑변의 길이가 6루트 2잖아. 그럼 높이가 6이고 그래서 약분해서 3, 18루트 2 이렇게 계산하면 돼요. 바로 이제 계산하면 12, 9, 사인 30. 사인 30이 얼마예요? 2분의 1이죠. 그러니까 2분의 1. 그럼 약분해서 6이고 또 2로 나누니까 3, 9, 27. 여기도 2분의 1, 10 곱하기 14 곱하기 사인 45도. 나누면 5고 얘가 2분의 1 2죠. 나누면 7. 5, 7에 35루트 2죠. 여기도 지금 40, 82 얼마예요? 얘가 120이니까 얘가 60이죠. 그럼 2분의 1, 18, 사인 60. 2분의 1, 18이고 2분의 2, 3. 약분하면 5고 약분하면 4, 4, 5, 20루트 3. 얘는 60으로 하면 돼요. 60으로. 알겠죠? 그래서 60으로 하면 된다. 높이는 사인 60도 하면 돼요. 높이가 4루, 높이가 얼마예요? 아니, 일단 4루트 3 곱하기 5 곱하기 사인 120은 사인 120 모르잖아요. 180, 120 빼요. 사인 60으로 하면 돼요. 그래서 얘가 2분의 루트 3 되니까 약분하면 이거요. 약분하면 그럼 얼마예요? 3에다가 15가 되죠.
AH 구하는 거 얘가 45도예요. 그럼 6 곱하기 사인 45도, 6 곱하기 2분의 루트 2, 약분하면 3이니까 3루트 2죠. 그럼 2분의 1 곱하기 3루트 2, 높이가 3루트 2고 밑변이 5루트 2. 그러면 얼마야? 2, 5, 10, 얘 2로 약분되죠. 15, 3에 15지. 얘도 31로 오면 돼요. 그럼 7 곱하기 사인 30, 7 곱하기 2분의 1, 2분의 1 7, 4 곱하기 7 곱하기 사인 30, 약분이 되니까 얘는 얼마죠? 2분의 1이죠. 약분하면 7이 되죠. 12 곱하기 8 곱하기 사인 30, 2분의 1이죠. 6 되고 나누기 4에 24, 사인 60, 사인 60이 2분의 루트 3, 6루트 3, 사인 45도 4, 7에 얘가 2분의 루트 2죠. 2, 7에 14 루트 2, 2분의 1 4 곱하기 4 곱하기 얘가 15도면 얘가 15는 30이니까 얘가 150이 되죠. 그럼 30으로 하면 되죠. 사인 30, 사인 30이 2분의 1이죠. 얘 지우고 4, 또 2분의 1, 얘도 10루트 3이죠. 얘가 30이면 60이니까 120이죠. 얘가 60이죠. 그럼 10루트 3 곱하기 10루트 3 곱하기 사인 60, 사인 60이 얼마라고? 2분의 루트 3. 나누면 5, 나누면 5. 그럼 25에다가 이거 3이죠. 3루트 3 곱하니까 75루트 3.